조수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실도 브리핑을 했습니다. 사실에 자신이 있으면 국회 밖에 살아. 면책특권에 기대지 말라는 것입니다. 면책특권은 국회의원의 자유로운 의정활동을 보장하기 위한 것입니다. 아무 말 대잔치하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법원은 면책특권의 적용 여부를 판단할 때 목적과 취지를 우선적으로 살피는 것으로 합니다. 정권 인사, 사기꾼, 친정권 방송이 짜고 만들어낸 권한유착 사건이 얼마나 나라를 시끄럽게 했고 그 사건은 지금도 진행 중이란 점 환기시켜드립니다. 대장동 부패 게이트는 정치와 투기 세력의 야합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성남시와 성남시민에게 돌아가야 할 수천억 원이 엉뚱한 곳에 돌아간 희대의 민생범죄란 사실도 강조드립니다. 법무부 장관님, 에스비에스 단독 보도가 있었는데요. 유동규 씨에 따르면 작년 구월 압수수색이 있을 때 다음 날에 김용이 전화를 걸어서 병원에 입원해라고 종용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김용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정진상이 자신의 문제로 이정수 서울중앙지검장과 술을 마시고 있다. 유동규가 입원을 하면 체포를 하지 않는 것으로 정리됐다. 이런 취지였다는 거예요. 이정수 전 서울중앙지검장은 사실이 아니라는 입장을 냈습니다만 작년 이맘때 서울중앙지검의 대장동 수사팀의 부실 봐주기 수사 논란이 상당했고요. 심지어는 압수수색을 나가서 유동규 휴대전화 하나 확보하지 못한 아주 망신을 당했습니다. 이런 배경에는 이정수 서울중앙지검장이 당시 법무부 장관의 고교 후배였고 문재인 정권과 아주 가깝기 때문 아니냐 이런 문제제기도 있었습니다. 정진상이 검사 만남을 사칭한 것인지 사실 문제를 좀 확인해야 될 필요성 있지 않습니까?
검찰에서 어차피 보도된 내용이어서 검찰에서 수사 과정에서 확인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검찰 과정에서요. 지켜보겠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 의원님들 계속 민생 민생 강조하는데요. 민생과 부정부패가 어떻게 구분이 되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라임 사태, 피해자만 사천 명이 넘습니다. 피해 규모가 일조 오천억 원에 달합니다. 역대 펀드 사태 중 최대 규모입니다. 피해자는 일반 국민이죠. 그런데 정치권 로비 의혹이 엄청나게 불거졌어요. 그런데 소문만 무성하고 그 소문이 아주 구체적임에도 불구하고 수사는 너무나 지지부진합니다. 이거 굉장히 늦었는데요. 지금이라도 제대로 마무리되도록 서둘러서 수사 종결될 수 있도록 지도 감독하시겠습니까?
구체적 사안에 대해서 지휘하거나 그러지는 않겠습니다만 그 사건도 중요 사건 중 하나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거 민생 민생 하는데요. 일반 국민이 당한 그런 아주 희대의 사건입니다. 이런 거 해야죠. 부정부패 척결하고 민생, 그렇게 민생 강조하는데 민생만 어떻게 따로 떼서 할 수 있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선택을 받은 이유 뭔가요? 바로 문재인 정권에서 짓밟은 상식과 공정과 법치를 되찾으라는 겁니다. 그게 국민의 요구죠. 대장동 부패 게이트, 라임 사태 이런 것을 단적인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공수처장님, 임은정 검사 알죠?
예.
예, 압니다.
임은정 검사가 신고하거나 고발된 사건이 세 건이에요. 그렇죠?
예, 뭐 대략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임은정 검사가 피의자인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저는 공수처 보면 참 답답한 게요. 임은정 검사가 신고하거나 고발한 사건 세 건은 고발인 조사를 아주 자세히 했어요. 그런데 피의자 조사는 찾아왔는데도 서면으로 대체했어요. 이러니까 공수처가 논란이 되지 않아요?
아니요, 그때는 자료 제출을 위해서 왔습니다. 그 지금 소환은 따로 잡혀 있습니다.
소환이 잡혀 있습니까?
예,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의자 조사받으러 왔는데 서면으로 대체했다.
그건 아니고요. 자료 제출하러 온 겁니다.
언제 할 거예요?
그거는 밝힐 수가 없죠. 저희가 잡혀 있습니다.
곧 합니까?
예, 곧 합니다.
하도 오래돼서 그래요. 지금 공수처가 공수래 공수처라는 비판도 있지만 임은정 소환 수리처라는 비판도 있어요.
저희가 그
아시겠습니까?
그건 아니고요. 의원님께서 좀 도와주셔야 되는 게 저희가 지금 수사 일 부, 이 부, 삼 부가 부장 포함해서 네 명입니다.
아, 그, 그 얘기는 하지 마시고요. 예.
그래서 지금 열두 명밖에 안 됩니다.
그 인원, 그러니까 왜 공수처에 들어오면 다 그만두는지, 그건 공수처장님이 책임질 문제예요.
그건 아니고요.
그거 공수처에 대한 사람들이 어떤 권위라든지 자신감이 없으니까 그만두는 겁니다.
그 저희를 저희 저희가 지금 임기제 공무원이 됐습니다.
자, 자, 공수처장님, 임은정 검사 피의자 조사 조만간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임기 삼 년. 뭐 이미 잡혀 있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
이미 잡혀 있습니다.
예, 임은정 소원 수리처 이런 말 들어서는 안 돼요.
예, 그건 저희 명예훼손이고요.
네, 자, 서울중앙지법원, 아, 저 법원행정처장님,
예, 그런 말은 저희가
네.
조국 사건 삼 년 다.
네.
네, 처장님 답변하십시오.
네. 재판 지연과 관련된 총체적인 문제에 대한 제도 개선책을 말씀하시는 것으로 제가 이해하고 답변하시면 되겠습니까? 어쨌든
네, 정리해 주십시오.
예, 간단히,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모든 의원들이 지적하고 있는 문제에서 저희들이 참으로 무겁게 이제 받아들여야 한다는 생각 드는, 들, 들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것은 결국 각 재판부가 어, 재판 지연에 따른 우리 당사자의 고충을 생각해서 장기적 미제 사건에 대해 집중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그래서 독려하는 것이 가장 직접적일 것 같고요. 제도적으로는 어쨌든 저희들이 민사 사물관할을 변화를 통해 갖고 재판부 수가 이제 내년에 확대 효과가 내년부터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재판부에서의 확대, 확대된 재판부를 좀 더 장기적으로 사무분담으로 배치해서 장기 미제 처리에 좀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현실적인 방안이다. 그런 부분에서 저희들 구성원들 모두와 약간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저희들도 다독이고 경, 촉구하고 그렇게 하, 해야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저거 보시면요, 이 보도가 얼마나 허황된 것인가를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거를 이렇게 용감하게 아, 기사라고 내는 것인지. 김의겸 의원은 분명히 이 기사를 협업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법무부 장관님, 이거는 형사적 책임 분명히 져야 되는 거죠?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제가 말씀하시기 전에 이거 다시 한번 생각할 기회를 드린다고까지 말씀하셨기 때문에 게다가 의도도 명확하셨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기사를 분명히 협업했다고 했어요. 이거는 그냥 질의가 아니죠. 이거는 형사적인 책임도 반드시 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 기사가 전부 다 무슨 그 첼리스트의 남자친구가 계속 등장을 하는데요. 이 첼리스트와 남자친구 지금은 연락이 안 된다고 합니다. 이런 보도 제가 처음 봤습니다. 예. 그리고 위원장을 향해서 이 사람아 이렇게 한 것, 이것도 반드시 사과를 받을 사안입니다. 자, 법무부 장관님, 없는 죄를 만들어 기소한다. 오늘 더불어민주당에서 계속 주장이 나왔는데요. 이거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검찰 향해서 할 만한 주장입니까? 이거 명예훼손이죠.
위원님, 구속영장이 발부됐습니다. 그런 말씀을 할 단계는 지났다고 생각합니다.
네, 없는 죄를 만들어 기소한다. 이게 어느 나라에서 가능한 건지 이런 주장이 있어서도 안 되겠죠. 그리고 이른바 채널A 사건은요, 처음부터 말이 안 되는 것인데 정권과 사기꾼, 친정권, 방송이 짜고 날조극을 벌인 것이에요. 그런데 문재인 정부에서 법무부 장관까지 가세해서 없는 일을 만들려고 했어요. 이거 끝까지 책임져야죠.
제가 관련된 부분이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부적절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지난주 목요일 날 대검찰청 국정감사가 있었습니다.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에 대해서 이원석 검찰총장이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에 대한 검찰 수사는 검찰이 독자적으로 진행했습니다. 감사원의, 아, 감사원의 감사와 검찰 수사는 별개의 것입니다. 검찰은 유월부터 수사해왔습니다. 그러니까 감사원이 시월 십사일 날 수사 의뢰를 했지만 이것과는 별개로 검찰은 수사를 했고 따라서 감사원이 수사 의뢰를 한다고 해서 검찰이 전광석화처럼 나섰다. 이런 더불어민주당 주장은 사실이 아닌 거죠?
음, 그 언론에서 계속 보도되지 않았습니까? 검찰의 수사 상황이?
네. 그러니까 검찰 따로 수사를 해왔었고 유월부터. 왜냐하면은 유족의, 유족들이 수사 의뢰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검찰이 수사 진행된 상황은 언론에 굉장히 많이 보도됐습니다. 그리고 감사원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네. 아, 오늘 저녁에 채널A 보도가 하나 나왔습니다. 대선 직전인 이월 이일에 이재명 대선 후보 측의 아, 인사가 김문기 전 처장의 유족을 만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후보가 성남시장 때 김문기 전 처장을 몰랐다고 한 것에 대해서 무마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제가 오늘 국감에 임하고 있어서 보도를 보지 못했습니다.
자, 정리해 주십시오.
네.
법무부 장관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어, 지난 이제 법무부 국감 때 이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에 대해서 어, 최대한 지금 그 국내에 그 송환을 위해서 좀 노력하고 계시다는데 어느 정도 지금 진행 중입니까?
국제공조도 수사의 일환인데요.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최선을 좀 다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당연히 그렇습니다.
연내까지는 어떻게 좀 송환이 되겠습니까?
수사라는 것이 어떤 기한이라든가 이런 약속 드릴 수 있는 문제는 아닌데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우려되는 거는 사실 김성태 전 회장이 들어와야 수사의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수사, 수사가 지금 한두 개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 이화영 전 이제 평화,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뭐 뇌물수수 사건이랄지, 아니면 이제 아태협 그 사건이랄지, 또 제, 대북 지원 논란 사건, 뭐, 그 다음에 또 뭐 변호사비 대납 사건, 사실 이런 것이 다 김성태 전 회장이 들어와야 사실 마지막 퍼즐이 맞춰지기 때문에 어, 사건의 전모를 이제 밝혀야 되는 그런 필요성 부분에서 이 김성태 전 회장의 이런 국내 송환을 위해서 좀 최선을 다해 주시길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예,
일반론으로 말씀드리면 어차피 한 명의 진술에만 의존하는 건 아니니까요. 검찰이 적절하게 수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다음 또 하나 권도형 그 테라 그 회장 같은 경우도 지금 너무 이제 많은 그런 그 루나 그나 테라 사태로 인해서 많은 그런 또 피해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여권 무효화는 됐습니다만 사실 그 권도형 씨 같은 경우도 국내 송환이 빨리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도 좀 법무부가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요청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갈수록 어차피 해외 도피는 점점 어렵습니다. 시간은 걸리겠지만 반드시 송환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이번 그 이제 국정감사를 통해서 이제 확인한 것은 어 어떤 그런 뭐 여러 여러 이제 검찰청의 검, 감사를 통해서 확인한 것은 어 문재인 정권에서 뭉개진 수사를 제대로 하려는 그런 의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여러 가지 그 문재인 정권에서 뭉개진 수사를 지금 마무리하려다 보니까 뭐 그런 것에 대해서 오늘도 불법 자금 수수에 대해서 지금 어, 민주당이 집단적인 저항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흔들리지 마시고 어, 이러한 그 집단적 저항에 당당히 대응해서 검찰의 정리, 중처, 정치적 중립성 그리고 공정성을 좀 세워주시기를 어, 다시 한번 요청을 드리겠습니다.
검찰이 본연의 의무를 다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 피피티 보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쭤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진상을 밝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사실 이 왜 뭉개졌는데 사실 이것을 저는 좀 밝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오늘 언론 보도에 따르면 정진상이 에이 검사장과 얘기가 다 됐다. 입원하면 체포 안 하기로 했으니 병원으로 가라. 이거 완전히 이것은 수사 무마일 뿐만 아니라 이게 사실이라고 하면은 이것은 정권이 나서서 검찰이 나서서 결국은 수사 뭉개기에 어, 앞장섰다 지금 이렇게 당연히 합리적 추론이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그 이번 수사를 통해서 어, 뭉개진 부분이 있으면 그게 누구의 책임인지를 좀 가려주십사 하는 어, 그런 요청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실 말씀 있습니까?
아닙니다. 뭐 어차피 나온 얘기고 저런 부분에 의혹이 있으면 그 부분까지도 검찰이 잘 수사, 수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러 가지 이제 중요 사건이 있습니다만 저는 이 어, 두 가지 사건은 진짜 꼭 검찰에서 밝혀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피피티 보고 어, 여쭤보겠습니다. 이제 이게 그 불법 자금, 대선 자금 수수 사건인데, 이제 이 김용 부원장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이재명 당대표 스스로도 본인의 최측근, 또 분신 같은 조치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금 흐름이 결국 이제 김용 부원장까지는 전달이 된 걸로 어, 그렇게 인정이 돼서 결국은 법원에서 또 김용 부원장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는데요. 어, 국민들은 이 김용 부원장이 그러면 몸통이냐, 이 불법 대선 자금의 몸통이냐, 절대로 믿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이것은 이재명 그 당대표에 대한 수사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흔들리지 말고 꼭 그 실체를 밝혀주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법무부 장관님, 예, 오늘 뭐 소설 같은 이런 그 영상으로 인해서 좀 많이 어, 좀 불편하시고 또 화도 많이 나셨을 텐데, 아까 이제 이야기하신 것처럼 김의겸 의원이 어, 이것은 더 탐사와 이제 협업을 했다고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판례상 어떤 면책특권이 무슨 무소불위가 아닙니다. 아, 그래서 아까 얘기하신 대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허위사실임이 뭐 명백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철저한 뭐 그러한 좀 법적 조치를 좀 취하실 필요가 있다. 아, 이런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예.
법원 행정처장님, 이제 이번에 그 이루어진 뭐 여러 법원들에 대한 이제 감사를 해보니까 어, 법원이 사건 처리를 위한 노력은 하고 있다, 이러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노력은 하고 있지만 사실 그 노력의 정도가 국민들 눈높이에는 좀 부족한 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더 어, 노력을 좀 배가해야 된다, 이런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리는 바입니다.
네.
어, 특히나 뭐 제가 여러 차례 이야기 드립니다만 어, 여섯 시에나 땡 그 재판을 끝내는 예, 그런 재판부들이 상당히 있어요.
그러니까 증인신문을 기다리기 위해서 여섯 시 넘어서까지 기다, 여섯 시 가까이 이제 되면 뒷사건들은 그냥 물어본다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하겠다고 하고 양이
남아서 하실래요? 증인신문 하실래요? 아니면 다음 길에 할까요? 그러면 소송 대리인들은 또 남아서 한다 그러면은 괘씸죄 걸릴까봐 차마 그 얘기를 못하고 다음 길에 갑니다. 결국은 하루를 그냥 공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섯 시에 그 땡 퇴근하는 재판날마저 이것은 저는 국민들에 대한 이러한 소명의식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어, 판사들이 더욱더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팔 분까지만.
어, 한편으로는 그런데 이렇게 일하는 양이 전보다는 줄어들었습니다만 한편으로는 또 판사들 사기가 굉장히 낮아져 있어요. 굉장히 아이러니합니다. 일이 적으면 사기가 올라야 되고 마, 만족도가 높아야 되는데 일을 전보다 덜하는데 또 사기는 사기대로 줄어져 있기 때문에 어, 그것은 또 좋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기 진작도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조수진 의원님 정리해 주십시오.